식신상관이 막 강한 사람들 있죠.
네.
좋은 직장에 들어갔는데 1년 안에 20%가 그만둬버린다. 대기업에 취직해도. 죽겠으니까 나 못 해먹겠다. 근데도 또 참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. 참고. 그럼 나중에 몸이 어쩐다? 병난다. <laughs> 막 그래갖고 죽겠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술 먹고 막 그런 거 스트레스 해소하고 노래방 가면 뭐 미친 사람 같이 노래하고 이제 스트레스 해소하려고 <laughs> 이제 그런 식이 그렇게 나타나요. 근데 아까 조직에 팔자 구조가 돼 있는 사람은 오, 이렇게 좋은 데가 어디가 있냐 하면서 승진해 가는 거예요. 윗사람이 말 잘 들으니까 계속 이뻐라 간다. 그래서 왕상휴수가 12운성과 이어진다. 맞아요, 안 맞아요? 맞죠? 우리는 지금 얼마 공부 안 했죠, 지금. 이 반이 3월에 시작했잖아요. 근데 아까 이 앞 시간에 했던 양간과 음간의 차이 말했죠. 이게 이 그림으로 쫙 설명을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, 이건. 지금 현재 어디가 있냐. 자, 정화다. 정화, 정화. 정화는 올라가요, 내려가요? 내려가죠. 근데 정화가 여기가 있을 수도 있고 여기가 있을 수도 있어. 정화가. 여기가 있으면 해자축의 정화예요. <laughs> 해자축의 정화. 그러면 힘이 있다 없다?
있죠.
바쁘죠. 로광세, 로광세. 그럼 여기 정화가. 여기가 있으면 사오미의 정화예요. 절태양. 힘 없어. 여기서는 병화가 이제 판을 쳐버리니까. 대낮에 촛불 딱 비유. 결국은 이제 정화가 사오미에서는 절태양인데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이제 이해하기 쉽게 하나의 예를 든 거예요. 대낮에 촛불, 대낮에 가로등은 힘을 잃는다. 그러면 어쩌냐? 그러면 불 끄고 잠자는 거야지. 불 끄고. 대낮에 가로등이나 촛불은 불 끄고 잠잔다. 휴식. 휴식하면 좋다, 안 좋다?
좋아요.
<laughs> 아? 근데 지금 세상은 휴식하면 나쁘다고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안 되는. 그럼 나쁘다고 한 사람 쫓아가서 너 잠 안 자냐? 저도 자야지. 퇴근하고 잠자고 출근하고 일하고. 이게 자연스러운 삶이에요.